안녕하세요, 엠제이입니다. 오늘은 사진 저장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어, 이미 여기 지금 사진이 한 장이 있죠. 제가 찍은 사진인데 이거를 어, 이미 에이씨알에서 저는 모든 보정을 다 마치고 넘어왔어요. 그래서 포토샵에 와서 어, 곡선으로 살짝만 효과를 줬고, 음, 여기서 이제 저장을 할 거예요. 최종적으로 저장을 할 건데, 다, 이제 저장하는 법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미 저장이 하나 돼, 있긴, 돼 있어서 제, 저는 두 번째라고 하고 저장을 할게요. 자, 그리고 제이피지로도 저장을 할 거예요. 왜냐면 저는 이거를 인스타나 아니면 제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이제 보내주거나 카톡이나 문자로 보내주거나, 어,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올리면 용량이 작아야 되잖아요. 사진 용량이. 근데 피에스디 파일은 통째로 보내줄 수는 없어요. 제이피지 파일도 통째로 그냥 피에스디 파일 저, 그대로 저장을 해서 보내주게 되면 이게 사진으로 들어가지 않고, 어, 파일로 들어가요. 용량이 제법 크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용량을 줄여줄 거예요. 여기 이미지 있죠. 파일, 편집, 이미지 옆에 보시면 이미지 크기가 있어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사진 사이즈가 오천오백사예요. 오천오백사에 팔천이백오십육이라는 픽셀의 사이즈고 해상도가 삼백. 이거는 거의 출력을, 어, 목표로 하는 수준이지 사진을 우리가 일반 휴대폰에서 보는 사이즈는 아니에요. 그 요거를 해상도를 칠십이로 줄여줄게요. 요거를, 요거를 저장을 하시고 하실 때 제이피지로 해야 되는데 제이피지가 안 떠요. 옛날에는 이게 쭉 목록이 다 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옆에 보면 사본 저장이라고 있죠. 요거를 눌러보시면 짠! 여기 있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이피지는 제이피지로 저장하실 때는 항상 최고의 품질로 저장을 하셔야 원본에 가까운 느낌의 좋은 품질의 사진을 바-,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 건, 저장을 할 때 뭐 늘 제이피지 할 때 사본 여기 들어와서 사본도 저장해서 여기서 또 피에스 뭐 제이피지로 해야 되냐, 너무 복잡하다, 간편하게 좀 해줄 수 없냐 옛날처럼. 그럴 때는 파일 옆에 편집 있죠. 여기 보시면 쭉 맨 밑에 보시면 환경 설정이라고 있어요. 요거 여기 옆에 딱 누르시면 파일 처리, 파일 처리라고 보이시죠? 요거를 탁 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어마무시하게 복잡한 무언가들이 많아요. 이런 거 다 무시하고 기존 다른 이름으로 저장 활성화 요거를 클릭을 살짝 해줄게요. 그리고 확인 빡! 자, 볼까요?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짜잔, 제이피지 바로 뜨죠. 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최고의 품질. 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제가 알려드릴 건 피에스디, 피에스디. 도대체 피에스디가 왜 피에스디로 하는 거야? 라고 하시는데, 자, 피에스디. 어머, 이거 아닌데. 죄송합니다. 피에스디 파일, 그리고 제이피지 복사본 파일 열어볼게요. 제이피지 파일은 결과물에만 나와 있는 마지막 최종적인 결과물이에요. 그거를 사진으로만 저장이 된 거고, 피에스디 파일은 내가 갖고 있는 사진을 보정한 작업 내역이 다 들어있어요. 원본 포함해서. 그래서 나중에 다시 수정을 하거나 출력을 할 때 출력용으로 큰 해상도로 뽑거나 할 때 필요한 파일이 바로 피에스디 파일이에요. 그래서 피에스디 파일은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네, 이해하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오늘은 끝 하겠습니다.